프랑스가 똘레랑스 관용의 나라, 문화예술의 강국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나치 부역자들을 공소시효를 없애면서 민족 반역자에 대한 대해서는 끝까지 추적하고 처벌했기 때문에 오늘의 프랑스가 있는 겁니다. 우리는 반민특위가 좌절되면서 친일파 척결을 하지 못했습니다. 독재자 내란 수괴들에 대해서 처벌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몇 년 살지도 않은 사람을 사면하고 용서했기 때문에 이런 비상계엄 내란이 다시 일어났다고 생각합니다. 죽은 자가 오늘의 산자를 헌법 칠십칠 조 오 항으로 구했습니다. 저는 내란 수괴 윤석열 씨는 사형에 처하고 절대로 사면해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제치하 때 너는 독립운동 편이었어? 친일파였어? 사일구 때 너는 어느 편이었어? 팔십 년 오월 광주 때 너는 어느 편이었어? 팔십칠 년 유월 항쟁 때 너는 전두환 편이었어? 아니면 대통령 직선제를 외치는 시민들의 편이었어? 라는 물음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서울의 밤 때도 똑같이 적용됩니다.